어디서 틀렸는지 알아보고 수정해 나가신다면 분명 더 정확하고 좋은 방법을 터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과임상 채널의 김태언 치과위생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크라운 임프레션 잘 뜨는 방법입니다. 크라운 impression을 잘 뜨기 위해서는 크라운 impression을 실패하는 이유도 반드시 알아봐야 돼요. 어디서 실패했는지, 왜 impression이 깨진 건지 모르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 시도하고 실패한다면 impression을 잘 뜰 수가 없어요. 먼저 우리가 치과에서 impression을 하는 경우는 인레이, 크라운, 임플란트, 틀니 등의 보철물을 만들기 위해서 본을 뜨죠. 보통 치과에서 인레이 impression은 첫 단계로 많은 선생님들에게 기회를 줘요. 인레이 impression을 하는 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Light body만 잘 쏴주고 트레이만 잘 위치시켜주면 되죠. 여기에 각자 impression 스타일을 더하면 인레이 impression은 단기간 안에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 방식만 제대로 익히면 어렵지가 않아요. 이렇게 인레이 impression을 몇 번 성공하고 나면 이제 치과에서는 크라운 impression을 지시합니다. 그런데 이 둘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어설프게 인레이 뜨는 방식으로 진행하다가 크라운 impression을 실패하기 일쑤죠. 그러다 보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크라운 임프레션 할 때 슬슬 도망가고 싶어져요. 그런데 처음 크라운 임프레션 몇 번 떠보고 잘 안 나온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는 마세요. 인레이보다 난이도가 갑자기 올라간 것도 맞고 거기에서 오는 차이점이 되게 커요. 인레이의 경우에는 impression을 떠야 하는 부위에 사방이 벽으로 막혀 있고 와동에만 재료를 잘 주입하면 잘 나와요. 저는 일 년차 때 alginate로 인레이 impression을 떴던 치과에서 근무했었거든요. alginate로도 충분히 잘 나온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크라운의 경우 impression을 정확히 떠야 하는 부위가 잇몸과 맞닿아 있고 치아와 잇몸의 경계부에서는 치은 열구액이 나오죠. impression이 잘 나오기 위한 기본 단계는 재료에 물이 묻으면 안 되는 것인데 이게 시작부터 좀 난관이에요. 인레이와 크라운을 싱글 기준으로 볼 때 재료 다루는 시간에도 좀 차이가 있어요. 인레이는 치아에 뭐 한두 면 정도, 뭐 많아봤자 세 면 정도만 이렇게 쏘고 bite tray 물리면 되는데 크라운은 치아를 삥 둘러서 재료를 싸줘야 돼요. impression을 뜨는 재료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굳기 때문에 이 초조함은 말로 표현이 안 되죠. 거기다가 십칠 번이나 이십칠 번의 경우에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Distal 같은 경우에는. 이렇듯 impression 난이도 자체가 다른데 인레이 impression 몇 번 해보고 크라운 impression이 안 나온다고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크라운 impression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면 되니까요. 일단 임상에서 방법을 찾을 때는 다른 선생님들, 특히 impression을 잘 뜨는 선생님들이 하는 것을 직접 가서 보고 내 방식으로 가져오세요. 이 가서 직접 보는 것이 중요한 게 impression을 잘하는 선생님들은 습관처럼 하기 때문에 자기가 어디서 잘하는지 잘 몰라요. 이거는 배우는 사람이 가서 내가 impression 뜰 때 자주 깨지는 부위를 집중해서 보는 게 빠를 거예요.
제 임프레션 영상도 오늘 참고해서 보시면 좋고요. 그럼 임프레션 뜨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먼저 크라운 impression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한 변수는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환자 구강 내 환경. 두 번째, 재료의 특성. 세 번째, 술자의 기술 정도로요. 첫째, 환자의 구강 내 환경, 즉 지대치 주변이 깔끔해야 되고요. 건조가 잘 되어야 됩니다. 이건 반드시 술자가 컨트롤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 재료의 특성은 물과 친하지 않다는 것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더불어 light body가 팁에서 흘러나오면서 기포가 생기는 경우도 있음을 꼭 알아야 되고요. Light body는 흐름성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흐름성을 이용하면 열구 안쪽까지 impression이 잘 나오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술자의 기술은 각자 사용하는 도구의 차이겠죠. 저는 에어를 사용하고요. 먼저 환자 구강 내 환경, 건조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여기에 초점을 많이 두는데요. 크라운은 치은 주변으로 삭제가 되어 있어서 피가 나는 경우도 많고 침이 많은 경우에는 침이 넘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치은 열구에서 치은 열구액이 올라오기 때문에 건조 및 지혈을 제대로 시켜야 돼요. 제가 처음에는 건조하는 방법을 이렇게 가까이 대고 이 방법으로 건조를 많이 해봤었어요. 처음부터 에어를 가까이 대고 이런 식으로 불어봤죠. 에어를 세게 불어보기도 하고 약하게 불어서도 건조를 시켜봤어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직접 대고 에어를 부는 방법은 지대치를 건조하는 것보다 물이나 침을 밀어내는 역할을 오히려 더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타액이 다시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에어가 조금만 세게 나와도 주변 타액이 또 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지대치 주변 입안을 좀 광범위하게 건조시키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지대치 주변에 직접 에어를 불지 않고 입 바깥쪽, 입술 쪽에 가깝게, 그러니까 전치부가 여기 있으면 three-way syringe를 이 정도 길이가 되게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지대치에서 멀리서 지대치를 향해서 에어를 중등도로 쏴줍니다. 마치 선풍기 앞에서 입안 말릴 때처럼요. 우리 선풍기 앞에서 입을 아 하고 벌리고 있으면 입안이 금방 마르죠. 거기서 나온 방식인데요. 에어를 조금 멀리서 불어줘요. 구강 내가 아니라 약간 구강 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 정도의 세기로, 물론 방향은 impression을 뜨는 지대치를 향해 있겠죠. 이렇게 건조를 하면 이 지대치 주변의 점막들이 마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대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를 밖에서 불어줘요. 그 다음에 에어를 점점 가까이 가져갑니다.
이때 에어를 너무 세게 불면 오히려 침이 튀어요. 그래서 중간 정도의 힘으로 그대로 가져가서 여기서부터는 살살 뿌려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어로 완벽하게 건조를 해주고 그 다음에 light body를 쏩니다. Light body를 쏠 때 light body 각도는 수직으로, 마진에 수직으로 되게 그대로 눌러서 쭉 짜줍니다. 여기서 재료의 특성을 이용하는 건데요. 저는 인접면부터 인상재를 쏘기 시작합니다. Light body의 흐름성을 이용해서 인접면 근심부터 그대로 눌러서 짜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마진에 수직이 되고 그대로 눌러서 재료가 쭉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그대로 쭉 흐르면 설측 마진을 타고 쭉 넘어옵니다. 그대로 마진을 타고 지나가요. 이때 잇몸을 너무 심하게 건드리면 잇몸에서 피가 나기 때문에 잇몸은 건드리지 않고 치아면 마진을 따라서 그대로 쭉 흘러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distal까지 오세요. 그 다음에 distal 쪽에서 멈춰서 다시 여기서 그냥 눌러서 재료가 흘러 들어갈 수 있게 이대로 흘러 들어가면 이제 쭉 따라서 협측 마진에 수직이 되도록 그대로 팁을 대주고 다시 짜줍니다. 협측도 설측과 마찬가지로 마진을 건드리지 않도록 마진에 수직이 되게 그냥 쓱 스쳐서 쭉 흐르게 이런 식으로 지나가주면 돼요. 그 다음에 근접면까지 다시 왔으면 여기서 한 번 더 흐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에어를 활용합니다. 에어는 중등도보다 약간 약하게 light body를 밀어내는 게 아니라 열구로 살포시 들어갈 수 있게끔 수직으로 위에서 아래로 열구로 밀어 넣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열구로 밀어 넣는 느낌으로 에어를 살살살 뿌려줍니다. 그 다음 다시 인접면에 light body를 대고 쭉 눌러서 짜줘요. 다시 설측을 쭉 타고 넘어와서 distal까지 왔으면 distal에서도 light body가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그대로 쭉 짜주고 흘러 넘치는 걸 확인한 다음에 buccal 쪽 마진으로 따라가서 한 바퀴 삥 둘러준 다음에 위쪽도 쏴줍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bite tray를 물리면 돼요. 이렇게 쉽게 말하는 저도 크라운 impression을 실패할 때가 많았어요. 지금도 뭐 가끔 실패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도 실패 원인을 찾으면서 impression을 떠요. 그리고 제가 지금의 방식을 찾기까지 일 년 차 때부터 쭉 실패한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나오는데, 첫 번째, impression을 급하게 떠요. 빨리 impression을 떠야 된다는 생각에 건조도 제대로 안 되고 지혈도 안 됐는데 impression을 막 시작을 해요. 두 번째, 확실히 보지 않아요. 최후방 구치의 경우에는 distal 보기가 어려워가지고 팁 방향도 제대로 보지 않고 그대로 떴었어요. 이렇게 하면 distal 부분이 백 퍼센트 깨져서 나와요. 세 번째, 재료의 특성 자체를 무시해요. 우리가 치과를 옮기면 재료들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경화 시간이라든지 조작법, 조작 시 문제점들 이런 거는 좀 기본적으로 봐서 어느 정도 익혀줘야 돼요. 같은 재료를 만나면 비슷한 방법으로 뜨면 되지만 아닐 경우에는 좀 조작하는 방법이라든지 시간 같은 건 좀 체크를 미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치과마다 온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재료를 보관하는 그 장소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내가 impression을 한번 떴을 때 이게 경화 시간이 얼마 정도 되는지는 좀 처음에 옮겼을 때 미리 체크를 하고 impression을 뜨면 조금 더 실패 확률이 적어요. 네 번째, 트레이 선정을 확실히 안 할 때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bite tray를 떠야 될지 아니면은 partial tray로 떠야 될지, 이렇게 트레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도 환자 구강 내에 좀 잘 맞도록 해야지 crown impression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와요. 다섯 번째, 어디서 실패하는지 모르고 계속 같은 방법으로 운에 맡겨서 impression을 뜰 경우에는 계속 비슷한 데서 실패를 해요. 이 정도로 제가 crown impression에서 실패했던 방법들을 정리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crown impression 성공하는 방법과 실패 이유까지 함께 알아봤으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crown impression 세 번 떴다고 이불킥하지 마시고 내일부터 여러 방식으로 진행해 보세요. 저와 실패 원인이 비슷한 선생님도 계실 거고 아닌 분도 계실 건데요. 어디서 틀렸는지 알아보고 수정해 나가신다면 분명 더 정확하고 좋은 방법을 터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나만의 방식을 찾아 나가는 게 중요해요. 지금까지 치과임상 채널의 김태언 치과위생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